자, 지금은 제가 씨형강 더블 용접을 하고 있습니다. 더블 용접이 뭐냐면 이렇게 폭에서 이거를 이제 예전에 같으면 기둥으로 많이 썼어요. 이렇게 폭에서 용접을 해갖고. 근데 저희가 이제 답보 용접이라고 하면 어, 요 정도씩 주고 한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 용접을 주고 말았습니다. 근데 제가 저번에 지난 겨울에 금산 현장으로 가서 어, 본 결과 아, 크랙이 많이 가 있더라고요. 크랙이 많이 갔고 요 용접 간격도 너무 넓고, 그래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사이에서 답보 용접으로 이렇게 떼어주면 되는데, 어, 용접도 피로도가 있습니다. 한 삼십 년 지나다 보니까 이런 데가 다 크랙이 갔어요. 그, 그래서 제가 용접을 조금 더 주라고 하는 이유가 그런 부분, 여기서 이만큼을 더 해놓으면 수명이 배로 연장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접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신경 써 주시기를 바라고요. 어, 예전, 예전에, 예전에는 이제 용접봉도 비싸고, 어, 했기 때문에 용접을 대충대충 하고 품질에 대한 만족도도 없었습니다. 그때 그 당시에는 삼십 년 전에 제가 처음에 현장 나가서, 어, 사람들한테, 예, 배우면서 일할 때는 그런 식으로 했어요. 하지만 시대는 변했습니다. 지금 시대는, 어, 전기용접기로 늘리면 이렇게 씨오투 한 대씩 구매하세요. 구매하시면 더 빠르게, 더 많이, 더 월등하게 띄워줄, 떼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기술자의 양심이에요. 예, 양심이고, 이렇게, 이렇게 더블로 쳐서 저희가, 어, 현장에서 응용해서 썼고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사각 각파이프 대신에 시형강을 더블 쳐서, 더블 쳐서, 어, 그 기둥을 세워주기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항시 용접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지금은 품질을 우선시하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에, 변형을 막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잡아주고, 물론 옛날에 하던 그걸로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걸로 하다 보면 이 층하 높이 맞추기도 어렵고 용접할 때 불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높이도 맞추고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클램프들을 사용해서 요즘은 용접해주는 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